그리고 오늘 경기 양팀의 tip-off 시작이 됐습니다. 창원 엘지가 먼저 공을 따냈습니다. 붉은색 유니폼의 창원 엘지고요. 흰색 유니폼의 울산 모비스입니다.
엘지가 이제 지난 경기에서 오리온스한테 이제 패배를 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초반에 이 스코어의 리드를 어떻게 가져가냐 하는 것이 팀의 어떤 사기에, 예,
네. 네. 첫 번째 골은 김종규입니다.
그렇죠. 결정적인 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예, 김종규 선수가 일단은 아주 첫 번째 골을 예, 시원하게 지금 터뜨려 주네요.
네. 그리고 울산 모비스는 이제 어느덧 오 연승입니다.
그렇죠. 양동근 선수 합류 이후에 팀이 상당히 지금 안정된 모습을 이제 가져가고 있는데, 그 양동근 효과라는 게 전체적으로 팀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이제 편안한 느낌을 줬다는 거.
네. 어. 예.
예, 이게 이제 정신적인 지주가 되면서 모비스가 좋은 성적에 지금 오 연승을 거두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으네요.
네. 오늘 경기의 첫 번째 득점 김종규 선수의 깨끗한 중거리 슛을 봤고요. 울산 모비스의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이라 클라크가 밖으로 빼줬습니다. 그리고 함지훈, 모비스의 첫 득점은 함지훈.
아, 그렇죠. 도움 수비를 이제 갔지만은 결국 함지훈 선수의 저렇게 클라크와 이 대 이의 첫 골을 내주고 말았어요.
네. 맞습니다. 자, 다시 김종규에게 공이 갔습니다. 앞에는 함지훈이 서 있고요. 오늘 김종규와 함지훈 선수의 어떤 매치를 또 중요하게 짚어주셨었잖아요.
그렇죠.
예.
결국은 이 두 팀의 대결은 김종규와 함지훈이 어느 쪽이 더 우세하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이라 클라크의 슛 들어가진 않았지만 함지훈의 공격 리바운드가 있었습니다.
아, 리바운드죠.
다시 양동근 직접 들어와서 reverse layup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접촉이 있었는데 에, 결국은 reverse layup을 놓치고 말았어요.
다시 빠르게 넘어오고 있는, 예. 네.
에.
자, 손에 맞았지만 공이 살아있습니다. 최준묵이 넘겨줬습니다. 김종규 베이스라인 점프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손에 맞고 나갑니다. 창원 엘지의 공격권이 계속 이어집니다.
결국은 이제 양우섭 선수가 이 포인트 가드 역할을 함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팀이 결국 이제 가드가 다소 이제 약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조직력으로 승부를 해야 되는데, 자, 김종규 선수, 예, 그렇죠.
네. 응. 네. 다시 밖으로 빼줬고 열어주었습니다. 길레노터 부딪혔는데요. 여기서 반칙.
그래서 원래 길레노토 선수가 석점짜리도 아주 잘 쏘기 때문에 클라크 선수가 아주 어프로치를 빠르게 나가니까 그걸 지금 제치고 들어오네요.
그렇죠. 네.
예.
그렇네요.
그만큼 이제 발은 느리지만, 예, 결국 이 지혜롭게 이제 대처를 길레노토 선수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음. 네. 특히나 클라크 선수의 어떤 좀 발 놀림이랄까요? 좀 빠르잖아요.
예, 그렇죠. 클라크 선수는 일단 발이 빠르다고 봐야 돼요.
네. 예.
다시 클라크와 길렌워터였는데 앞으로 찔러줬습니다. 하지만 들어가지 않았고요. 김종규 떠봅니다. 하지만 리바운드 울산 모비스입니다.
자, 속공 처리죠.
네, 함지훈이 열어줬습니다. 김영현에게 석점 라인 밖에서 깨끗하게 꽂힙니다. 오늘 경기의 첫 번째 석점포.
자, 김영현 선수는 왜 스타팅에 넣느냐?
네.
에, 이것이 이제 증명을 해주는 거예요.
네.
에, 물론 이제 수비 쪽에서도 이제 양우섭 선수의 이제 전담으로 나왔지만은,
예. 길렌워터. 첫 아, 슈팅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에, 김종규 선수의 첫 번째 슈팅 이후로 그다지 지금 깔끔하지 못하다는 거.
네. 그렇네요. 예. 다시 함지훈이 정면에서 양동근에게 넘겨줬고요. 양동근 앞에 김종규인데요. 다시 함지훈.
자, 조금 시간이 지체되죠.
네. 그러나 골밑까지 밀고 들어왔지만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아, 네, 지금 돌파는 아주 뭐 잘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근데 마지막에 이제 슈팅이 미치지 못한 건데, 아, 스위치 디펜스.
네. 예. 자, 열어줬습니다.
자, 로,
오픈 찬스에서 던집니다. 석점 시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자, 이거는 완전히 와이드 오픈이라고 봐야 되는데, 결국 양우섭 선수가 너무 지금 슈팅 타이밍을 이 길게 지금 슬로우를 해주는 것이, 예, 결국 긴, 아, 아,
네. 음. 예, 예. 어, 스틸입니다. 공을 빼앗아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올려놓습니다.
아, <laughs>
양우섭이 방금 전에 아쉬움을 이렇게 달랩니다.
모든 나무에서 떨어진다 그러는데 양동근 선수가 지금 시야를 앞쪽으로 가져갔다 양우섭 선수의 스틸을 지금 놓치고 허용하고 말았어요.
<laughs> 어, 그렇네요. 네. 예. 아, 좀처럼 참 보기 드문 장면이 나왔습니다.
예, 그렇죠. 저런 실책은 잘 나오지 않는 건데.
그렇죠. 다시 함지훈이 골밑까지 밀고 들어와 훅샷 성공입니다.
자, 자, 지금 이제 문제는 저렇게 함지훈 선수가 김종규 선수 앞에서 장신인데도 불구하고 자신 있게 슈팅을 올라가는 면이 예, 조금 이제 다소 걸리긴 하는데, 그래서 함지훈 선수의 저 봉쇄를 하지 못하면 게임을 상당히 끌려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함지훈이 반칙으로 끊어냈고요. 사실 김종규 선수는 지난 오리온과의 경기 이승현 선수와의 대결도 상당히 좀 관심을 모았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제 판정패를 했다고 봐야 되는데, 예.
네. 아, 지금은 양우섭 선수의 스틸에 이은 득점까지.
그렇죠.
아, 양동근 선수를 상대로 양우섭 선수가 스틸을 해내는 장면이었습니다.
아, 이건 조금 지금, 예.
다시 빼앗겼습니다. 아이다 클라크가 넘겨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반칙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자, 실책이 아주 중요한 순간에 지금 하나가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일 쿼터를 시작하고 있지만 두 팀의 대결은, 예, 지금 이게 지금, 아, 이건 아쉬움이 크죠.
네. 아, 예. 네.
예.
아, 경기에 앞서서 이 김진 감독이 밝혔던 것처럼 이 턴오버에 대한 좀 신경을 써야 될 필요가 있는 또 창원 엘지인데요.
그렇죠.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 지금 빗나갔죠.
네.
문제는 중요한 순간에 이게 나올 수 있다는 거. 지금 칠 대 사에서 이제 다시 뭐 팔 대 사로 이제 달아나는 순간이 되는 건데, 자, 이러다 보면 스코어가 시종일관 끌려 가다 보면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이제 다운될 수 있다는 거.
네, 예. 네. 그렇죠. 네.
예, 흐름이 결국은 모비스 쪽으로 계속해서 흘러갈 수 있다는 이 단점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공을 살려냈습니다. 다시 김종규에게 빙글 돌면서 슛 시도하지만 막혔습니다.
아, 걸렸죠?
걸립니다.
예.
이번엔 함지훈이 막아냈고요. 넘어왔습니다. 다시 김영현이 옆으로 전달.
김종규 쪽으로 저렇게 일 대일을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만은 볼을 지금 계속해서 너무 오래 소유하는 경향이 조금 있다는 거죠.
네. 어, 그렇군요. Shot clock은 한 자릿수로 내려왔고요. 송창용 속여낸 이후에 뒤로 물러나면서 슈팅 성공입니다.
아, 저 송창용 선수가 자신 있는 저런 모습이 이제 나온 것이 모비스가 지난 시즌보다는 좀 더 이제 이 문태영하고 빠졌지만은 예, 이게 아주 어떻게 보면은 잘 메꿔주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지금 송창용 선수가.
네. 모비스의 중심을 함지훈 선수, 국내 선수들 중에 함지훈 선수가 잡아주고 있지만 또 기타 국내 선수들의 어떤 활약상이 또 대단해지고 있어요.
그렇죠.
네.
예. 아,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자유투.
아까워하죠.
네.
길렌워터. 지금 저것이 보너스 one shot을 얻었어야 되는데
음. 자, 아직까지는 득점포, 포문을 열지 못하고 있는 길렌워터입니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고요.
사실은 모비스는 라틀리프와 문태영 선수를 지금 놔주고 놓치고 저 어떻게 보면 두 선수가 골캐타인데 이 중심을 잃어버리고 지금 시합을 하면서도 탄탄한 어떤 조직력의 승부, 이것이 이제 함지훈과 양동근이라는 두 선수가 어떻게 보면 팀의 어떤 기둥의 그 역할을 구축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 결국 연승을 타면서 이 위권을 유지할 수 있는 지금 비결이 되고 있는 거죠.
네. 아, 그렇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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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는 모비스의 전력이 좀 많이 약해졌다라는 평가들이 대다수였어요.
예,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모비스가 수비력이 그만큼 탄탄하다는 거.
네.
예, 수비 조직력이 탄탄하기 때문에 결국 최소 실점을 하면서도 모비스가 지금 견뎌나가고 있는 원동력이 됐다고 봐야 돼요.
네. 자, 지금은 클라크를 빼줬고요. 빅터 선수를 투입하고 있는 유재학 감독입니다.
예, 결국 이제 오늘 엘지는 이 빅터 선수를 또 어떻게 봉쇄를 하느냐.
네.
평균 이 십칠 점, 십팔 점 정도 지금 득점을 해주고 있거든요.
열어줬습니다.
예, 예.
양동근의 슛 빗나갑니다.
저 양동근 선수도 빗나갔지만 저렇게 이제 첫 번째 실책이 나왔던 거, 이런 게 아직 머릿속에 남아있는 거예요.
네. 어, 그렇군요.
예.
김영환 찔러줬습니다. 길렌워터 앞에 빅터가 서 있습니다.
자, 몸싸움은 아주 두 선수가,
힘싸움에서 힘싸움에서 제쳐낸 이후에 슛! 이번에도 자유투를 얻어내고 있는 트레이 길렌워터입니다.
예, 길렌워터도 힘이 좋지만 빅터도 힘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이 몸싸움은 아주 치열할 수 있으리라고 보여져요.
네. 어, 그러네요. 예. 정말 뭔가 잔뜩 이 힘의 대결이 느껴졌습니다.
에, 이 빅터 선수가 외곽쇼 삼 점짜리도 지금 사십 점 구 퍼센트면 굉장히 정확한 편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내 외곽에서 이 빅터 선수를 오늘 엘지는 아주 경계를 해야 된다. 에, 이것이 오늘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또 첫 번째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방금 전 이 공격 과정에서 살짝의 그 무릎 쪽에 좀 충격이 있었던 것 같은 길렌 워터인데요.
예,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김종규 선수가 빠져있는 엘지는 그동안에 이제 길렌워터가 고군분투했다고 봐야 돼요.
그렇죠.
예.
자유투 두 개 모두 성공시키면서 어, 오늘 경기 사 득점 올리고 있는 길렌 워터입니다. 아, 양팀의 일 라운드에서는 울산 모비스가 좀 여유 있는 승리를 따냈는데 당시에는 김종규 선수가 없었고요, 엘지에.
예, 그렇죠.
다시 올라가는 과정에서 반칙 얻어내고 있는 함지훈.
아,
울산 모비스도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함지훈 선수가 어떻게 보면 post up을 툭툭 드리블을 들어가는 게 많은데, 에, 지금은 penetration을 그냥 이 베이스라인을 통과하는데 상대를 속이기에 아주 좋은 스텝이죠.
네. 어. 네.
어떻게 보면.
음.
예.
함지훈의 자유투 일 구입니다. 정말 울산 모비스의 올 시즌, 어, 시즌 앞둔 어떤 프로아마 최강전이라든지 뭐 그런 경기들에서는 함지훈 선수의 역할들이 점차적으로 이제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을 봤었고요.
그렇죠. 그럼으로 해가지고 조금씩 조직력을 다져왔던 것이 결국은 양동근 선수가 빠져 있을 때도 불구하고 팀 성적이 그다, 그다지 하위권으로 내려가지 않았다는 거죠.
네. 그렇죠. 길렌 워터가 껴넣었습니다.
예. 예, 역시 길렌워터는 힘이 대단해요.
네. <laughs> 한 점 차로 따라붙고 있는 창원 엘지고요.
예.
양팀 일 쿼터 이제 삼 분 사십여 초가 남아있습니다.
자, 길렌워터는 지금 빼달래는 사인을 했는데 벤치에다가.
네. 준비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아, 양 팀의 어, 오늘 경기 첫 번째 작전 타임이 요청이 됐습니다.
예, 필즈 선수가 들어오는데, 자, 여기서 이제 그렇죠.
네. 아, 이제 이 두 명 사이를 헤집고 들어갔던 어, 길렌 워터입니다.
이 빅터 선수가 힘이 좋은 선수인데 이걸 제치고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러나 지금 방금 전에도 다시 한번 이 무릎 쪽에 통증을 어, 체크를 해봤던 길렌 워터인데요.
예, 그렇죠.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 지금 스톱하는 과정에서 오른쪽에 과부하가 걸렸다고 봐야 돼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게 이제 무릎일 수도 있고 넓적다리일 수도 있는 건데, 예, 그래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길렌 워터의 상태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예, 그렇죠.
어, 지금 플로어에 또 정순주 아나운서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 만나보시죠.
네, 지금 치열한 승부가 펼쳐지고 있는 창원 엘지와 울산 모비스 이 두 팀에는 존재만으로도 영향력이 뛰어난 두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양동근 선수와 김종규 선수 얘기인데요. 양동근 선수가 합류하고 나서 모비스는 승률 백 퍼센트, 정신적 지주답게 앞선에서 안정적인 리드를 보여주면서 팀을 오 연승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김종규 선수 역시 글렌 허터 선수와 함께 환상적인 협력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팀을 상승세로 이끌고 있는데요. 경기 전에 이 두 선수를 만나서 오늘 경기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양동근 선수는 팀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내 역할이다. 특히나 함지훈 선수의 어깨에 짐을 덜어주기 위해서 앞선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김종규 선수는 골밑에서의 제공권을 가져가는 데 신경 쓰겠다. 리바운드와 디펜스 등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양동근과 김종규, 오늘 경기에서 그 존재 효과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선수는 어떤 선수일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정승주 아나운서의 reporting까지 만나보고 오셨습니다.
네, 그렇죠.
아, 참 이곳 창원 실내체육관의 열기는 오늘도 뜨겁네요. 네, 양동근 방정식입니다. 최근 아, 통산 십이 년간의 팀 결과 출장 시에는 승률이 지금 육 할 사 푼에 가깝고요. 어, 군 복무 혹은 결장 시에는 어, 오 할 이하로 떨어지고 있어요.
네, 그렇죠. 양동근 선수의 비중이 그만큼 이제 크다 그러는 거죠.
네.
자, 이제 모비스도 경계해야 될 게 결국 그동안의 연패 탈출의 주연은 당연히 필즈 선수예요. 이 필즈 선수가 빠른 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필즈 선수를 오늘 봉쇄하지 못하면 어려운 경기를 모비스도 치를 수밖에 없다고 보여져요.
네네. 그렇죠. 브랜든 필즈가 합류 이후에 어, 이 공이 들어갑니다.
예, 예. 자, 이건 뭐 버저비터인데 지금 자, 이건 뭐 어떻게 보면 행운의 샷이에요, 지금.
네, shot clock 버저비터가 터졌습니다. 네.
예.
자, 이렇게 십사 대 십이 되었습니다. 참 브랜든 필즈와 또 빅터 선수, 어, 지금은 공을 끊어냈고요.
아, 길목을 지키고 있었어요.
예.
정확하게 지금 패스 타이밍 읽고 있었는데
네네. 다시 양동근이 밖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송창용에게 다시 이어받았습니다. 그리고 함지훈 전달받는 과정에서 파울.
문제는 지금 함지훈 선수가 연속해서 득점은 이루어지고 있는데 빨리 양동근 선수가 득점이 풀어져야지만 모비스도 쉬운 레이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또 모비스가 이제 가져갈 수 있냐 하는 거죠.
네. 음. 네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모비스의 뭐랄까요, 좀 행운의 <laughs> 버저비터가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Shot clock 버저비터의 장면이었고요.
자칫 지금 한 점차로 쫓겨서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었던 거를 예.
오픈 찬스입니다. 김영현이 다시 던졌고 다시 깨끗하게.
아, 또 들어가죠. 아, 김영현 선수가 아마 슈팅이 가장 최근에 이제 다시 더 믿을만해졌다 하는 것이 지금 두 방이 계속해서 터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칠 득점째 김영현이었습니다. 그리고 김종규가 골밑 돌파, 골밑 공격 리바운드 이어서 다시 한번 마무리입니다.
아, 아, 본인이 쏘고 본인이 리바운드, 세컨 리바운드, 슈팅.
네.
네, 좋았다고 할 수 있죠.
오늘 김종규 사 득점째를 기록했습니다.
자, 지금 엘지가 이제 지역 방어를 하고 있는데 결국은 이제 슛을 두 방을 얻어맞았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여기에서.
네.
송창용 다시 열어줬고 다시 양동근에게 속여낸 이후에 정면에서 조금 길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공을 따내고 있는 울산 모비스 송창용에게 라인 밖에서 던졌습니다.
아,
깨끗하게 통과! 송창용!
그만큼 오늘 이제 승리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수비와 제공권이 중요하다고 보여지는데 아직까지는 조금은 지금 전개가 아,
네. 브랜든 필즈의 빠른 돌파, 그러나 실패. 하지만 김종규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기둥인 김종규 선수가 결국 세컨 리바운드 두 개 값지다고 할 수 있죠, 지금.
네.
예.
쉽게는 초반 어, 무너질 생각은 없는 창원 엘지입니다.
예, 그렇죠.
이십 대 십사고요. 다시 한번 송창용이 던졌습니다.
아, 또
이번엔 빗나갑니다.
어떻게 보면 어려운 건 또 들어가고 저건 조금 쉬웠는데요, 전 거보다.
<laughs> 브랜든 필즈의 돌파가 이번에는 성공입니다.
예, 그렇죠. 자, 이 필즈 선수가 지금 첫 번째 골이지만은 이게 심상치 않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이 부분을 모비스도 빨리 견제를 해야 될 거라고 보여져요.
네. 지금 경기에 투입되어 있는 양 팀의 외국인 선수들 유형이 좀 많이 다르다고 볼 수가 있겠잖아요.
그렇죠.
네.
필요에 따라서 변화할 줄 아는 것은 강하다는 증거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변화를 어떻게 이제 벤치에서 줄 수 있냐 하는 거예요.
네. 지금
지금 김진 감독은 지역방어로 이제 맞받아 치는 거고. 자,
그렇죠. 다시 빅터에게 공이 갔습니다. 골밑에서 직접 해결하고 있는 빅터입니다.
예, 아,
커스버스 빅터의 오늘 경기 첫 득점이었습니다.
그렇죠.
이십이 대 십육, 남아있는 시간은 일 분이요. 양팀의 첫 쿼터입니다. 그리고 필즈가 다시 한번 골밑을 공략하지만 실패입니다.
아, <laughs> 조금 지금 못 미쳤어요.
예, 그렇죠.
중요한 아주 그 슈팅 순간이었는데
네. 이번에는 림을 외면 하지만 함지훈이 공을 따냈고 다시 빅터에게 들어가는 과정에서 violation, 아, 트래블링입니다.
트래블링이죠.
아, 이번 공격은 결국 이렇게 아쉬움을 남기고만 울산 모비스입니다. 기승호 선수를 앞에 놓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야, 트래블링이 선언이 됐습니다.
자, 조금 아주 <laughs>
다시 브랜든 필즈 정면에 멈춰서서 두 번째 득점, 사 득점째 기록하고 있는 필즈입니다.
아, 저런 것은 뭐냐면 에, 스위치가 나오든지 지금 필즈 선수를 일 대일로 막기에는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건데.
네. 네네. 이제 삼십여 초도 남지 않은 양팀의 일 쿼터. 송창용 정면에서 다시 함지훈 빅터에게 찔러줬습니다.
에, 그,
다시 열어줬고요. 송창용 돌파 시도 열어줍니다. 김영현이 다시 라인 밖에서 이번에는 빗나갑니다. 빅터의 손에 맞고 나갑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이제 엘지가 조금씩 힘을 이제 얻어가고 있어요. 이 필즈 선수 때문에.
네네.
에, 그만큼 이제 필즈 선수가 들어왔을 적에는 득점이 쉽게 쉽게 지금 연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이제 조율을 해야 되냐.
예.
자, 또 가죠.
다시 한번 필즈가 이번에는 득점 인정.
예.
상대 반칙 추가 자유투를 얻어내는 브랜든 필즈입니다.
그렇죠. 자, 이게 지금 <laughs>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만은 결국은 이게 연패 탈출의 주연이 필즈 선수였다.
네.
그만큼 이 필즈 선수가 이 어떻게 보면 몰아치기에 정말 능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렇네요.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예.
직접 오, 화려한 개인 능력을 보여주었던 브랜든 필즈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추가 자유투 성공입니다.
예, 제가 지금
이제는 한 점 차. 삼 점 구 초가 남아있는 양팀의 일 쿼터. 양동근이 빠르게 코트를 건너와서 직접 던졌습니다. 하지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십이 대 이십일, 한 점 차의 승부로 이어지게 된 일 쿼터예요.
그렇죠. 두 팀은 지금 박빙의 게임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그만큼 기선은 모비스가 가져갔다고 볼 수 있는데 결국 엘지는 이 필즈라는 카드를 쓰면서 시소 게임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일 쿼터였다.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